네, 박문성입니다. 네, 오늘 인터뷰 주인공은요, 잘생겼습니다. 또 축구도 엄청 잘하는데요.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손흥민 선수 오늘 모셨습니다. 와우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손흥민입니다.
네, 잘생겼어요.
아니요. 처음 듣는 소리예요.
모르게 겸손해요.
겸손한 척 해봤습니다. <laughs>
저는 직접 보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?
네, 뭐 잘생기신 것 같아요.
뭘 마지못해서 대답을 하세요. <laughs>
아, 질문하시니까 마지못해 대답해드린 거죠. <laughs>
지금 사실 대한민국이 온통 손흥민 열풍이거든요. 좀 실감하세요?
아직 이런 뭐 길거리에서나 뭐 이런 걸로는 아직 잘 못 느끼고 있어요.
명동이나 이런 데 한번 주말에 한번 나가보세요. <laughs> 독일에서도 이렇게 막 돌아다니기 어려우니까 인터넷을 많이 또 보실 텐데 하루에 손흥민이라고 하는 걸 검색을 몇 번이나 해봐요?
그래도 한 평균 한 10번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.
하루에요?
네.
운동 시간도 부족할 텐데.
잠깐 기사 새로 올라온 게 있나 확인하고 안 올라왔다 하면 다시 바로 끄죠.
아, 그래, 안 올라온 거예요?
네, 안 올라오면 끄죠. <laughs>
<laughs> 손흥민 선수에게 안 좋은 기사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 썼던 기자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러나요?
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
근데 아까 저 인터뷰하기 전에 그 최모 기자에 대해서 막 얘기하길래 네, 그래서 물어봤습니다. <laughs>
아, 갑자기 또 땀날 뻔했어요, 지금. 아.
제가 독일에 있을 때요, 독일 현지 방송하고 인터뷰한 거 봤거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아니, 독일 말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?
거기 방송 처음에 나갔을 때는 솔직히 좀 많이 긴장하고 그랬는데 질문도 쉽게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좀 하는 데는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그 인터뷰하는 걸 봤더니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 이런 걸 상당히 많이 하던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?
좀 있어 보이게.
아 그래요? 있어 보이진 않았어요.
네.
그냥 좀.
아, 그래요?
<laughs> 이렇게 언어에 대해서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유학을 가다 보니까 어린 나이에 또 이제 선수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쑥 늘은 것 같아요.
저 같은 사람들은 가면 그러면 금방 안 느나요?
네.
<laughs> 아, 진짜 우리 끝나면 싸워요.
네, 저기 화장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<laughs> 현지 적응과 관련해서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요?
진짜 힘들어요. 왜냐면은 운동 끝나고 오면 집에 아무도 없지. 또 운동 끝나면 밥도 해 먹어야 되지. 또 설거지 해야 되지.
저도 시간 많은데요. 제가 가면 설거지, 빨래, 저 요리도 잘해요.
아, 근데 믿음이 안 가요. <laughs>
그렇게 독일 생활이 좀 뭐 외롭기도 하고 많이 힘들기도 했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달려갈 수 있는 힘은 뭐예요?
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, 저한테는 진짜. 저는 가서 영어도 못하고 독일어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이 이제 처음에는 막 따돌림도 하고 볼도 패스도 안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더 오기가 생긴 것 같아요.
너네보다 진짜 잘해서 내가 여기에 진짜 프로에 꼭 계약한다. 이 생각하고 진짜 매일 축구했던 것 같아요.
그렇게 했던 그 축구는 도대체 손흥민 선수에게 뭐예요?
그냥 즐거운 것 같아요. 그냥 저한테는 공만 있으면요, 뭘 그냥 하루 종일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걷기 시작해서부터 공을 그렇게 찼대요.
우유도 안 먹고 계속 공만 차고. <laughs>
<laughs> 우유는 먹었겠죠. <laughs>
유럽 선수들하고 이렇게 직접 부닥쳐 보니까 그 친구들이 세긴 세요.
1년, 2년 차 때는 내가 진짜 여기 살아날 수 있을까?
아, 그 정도였어요?
올 시즌에는 조금 그래도 조금 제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조금 많이 아빠랑 같이 훈련을 하는데 이 선수라고 이제 조금씩 이렇게 부딪혀 보면 해볼만한데 해볼만한데 이런 느낌을 조금 받기는 해요. 아직까지 많이 부족하죠. 아직 저는 여기서 또 근육이 더 붙을 수 있기 때문에.
아니, 거기서 근육 더 붙으면 어떡해요? 제가 아까 사실 옷 갈아입을 때 살짝 좀 봤거든요.
살짝이 아닌 것 같던데요. <laughs>
훌륭하시던데. <laughs>
아니요, 저도 솔직히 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.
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까지 했는데 확 올라올 수 있었던 힘은 뭘까요?
시즌 시작하기 전에 프리시즌을 하잖아요.
그렇죠.
데뷔 시즌이랑 2년 시즌 때 프리시즌 때 골을 엄청 많이 넣었어요.
맞아요. 기억나요.
9골, 18골을 넣었어요. 프리시즌에만. 프리날두라는 별명도 있을 거예요.
프리날두.
네, 프리시즌에만 호날두라고.
<laughs> 프리시즌 때만.
<laughs> 제가 올 시즌 프리시즌 때 골이 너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너무 안 들어가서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. 근데 감독님은 저한테 와서 너가 올 시즌에 8골 이상은 분명히 넣는다. 감독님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냥 하시는 말씀이겠지 이렇게 들었거든요. 근데 감독님이 제가 올 시즌에 게임을 못하던 잘하던 경기를 계속 뛰켜주셨어요.
근데 이제 감독님이 그렇게 신뢰하고 믿음을 하는 건 내가 그런 믿어줄 수 있게끔 뭔가를 보여줬기 때문에 믿어주는 거잖아요.
저는 뭐 거의 운동 끝나면 뭐 한 30분, 40분 남아서 막 뭐 슈팅 훈련도 하고 드리블 훈련도 하고 남아서 하면 이제 코치랑 감독들이 막 기겁을 해요. 좀 들어가라고 막 다칠까 봐 무섭다고.
아, 그게 감독님하고 코치들이 있으니까 보이기 위한 훈련이었군요. 보여주려고.
역시 눈치가 빠르시네요. <laughs>
포인트를 잡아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슈팅을 연습을 많이 했다든지 아니면 슈팅도 이런 훈련을 많이 했다든지 이런 거 한두 개 정도 없을까요?
있죠, 솔직히 있죠. 근데 비밀이에요.
얘기해 주세요.
비밀이에요. <laughs> 안 돼요.
아이, 왜 이래요? 저랑 나중에 아카데미 하나 차리셔야죠. <laughs>
EA Sports. It's in the game.